내가 볼 때는
예, 안녕하세요. 예. 앉으세요.
오랜만에.
자, 그러면 지금부터 최고위원, 중진의원 연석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제 대통령께서 수보회의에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면피용 발언이고 유체 이탈 화법의 결정체였습니다. 여야 각 정당이 경제 걱정을 많이 한다고 하셨는데 지금 우리 경제가 그렇게 남일 말하듯 그렇게 이야기할 상황입니까? 좌파 경제폭정 2년 만에 우리 경제는 한마디로 폭망의 지경입니다. 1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4, 10년 만에 최악을 기록했습니다. 국가 총소득까지도 0.3% 감소했습니다. 수출, 수입, 투자, 민간 소비, 심지어 저축까지 추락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이런 상황을 올바로 알고 보고 계시는 것인지 국민들께 정말 그렇다면 사과하고 정책부터 다시 살펴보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대통령은 자신들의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국회를 빨리 열어서 대책을 논의해달라고 하면서 순방 전 국회 정상화라고 하는 여야 협상 가이드라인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지금 국회가 문을 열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바로 청와대와 여당의 불법적 패스트트랙 때문 아닙니까? 그런데 그 문제, 바꿔 말하면 불법적 패스트트랙 문제부터 바로 잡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누가 해야 될 일입니까? 대통령과 여당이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이런 상황을 모를 리 없는 대통령께서 적반하장으로 우리 당의 책임을 돌리는 게 과연 옳은 일입니까? 게다가 청와대는 우리 당과의 협상 과정을 언론에 흘렸습니다. 심지어 제1야당을 배제하고 4당 대표 회동만 추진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뒤에서 정말 꼼수를 벌이고 있는 것이죠. 산불 재난대책 의논하자고 우리 당이 준비한 자리에는 공무원 한 사람도 갑자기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여당 대표의 관권 선고가 의심스러운 총선 대비용 점심 미팅에는 장관들까지 줄을 서서 참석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국회 정상화 운운하는 그 자체가 사리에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정치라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께서 진정으로 국회 정상화를 바라신다면 국회 파행의 원인이 된 불법 패스트트랙을 사과하고 철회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나서 진정한 야당 대표와 1대1로 만나서 경제정책 전환 방안을 논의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께서 결단만 내리면 우리 당은 즉각 국회에 들어가서 국정 운영에 적극 협력할 의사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런 문재인 정권의 폭정에 맞서서 우리가 정말 잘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당의 모습을 보면 안타까운 면이 많습니다. 어제 제가 대전의 현충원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기자들과 백브리핑을 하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제가 당 대표로서 국민들께 최근에 여러 사태들에 대해서 사과를 드렸고 이에 대해서 제가 모든 책임을 지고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까지의 잘못에 대해서는 돌을 맞을 일이 있다면 제가 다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 또 그럴 각오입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의 잘못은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또다시 국민 마음에 상처를 주고 국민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언행이 나온다면 참으로 엄정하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지금 우리 당은 그 어느 때보다도 과감하게 국민을 위한 혁신의 길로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내일이면 제가 대표에 취임한 지 100일이 되는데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좀 치열한 노력을 해왔는가 그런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폭정에 맞서서 우리가 치열하게 싸워오면서도 2020 경제대전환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출범을 시켜서 민생과 경제를 살릴 대안들을 찾고 있습니다. 또 참신하고 역량 있는 인재들을 영입해서 당의 체질을 바꾸어가는 노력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성 청년 친화정당으로 바꿔가기 위한 과제들도 하나하나 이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우리들의 노력을 조만간 몇 달 안에 국민들에게 말씀을 보다 상세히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저도 민생투쟁 대장정을 다니면서 국민들의 삶을 살피고 그 대안을 만드는 노력을 그동안 계속해 왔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투쟁과 혁신을 병행하면서 당의 체질을 바꾸는 데 더욱 힘을 쏟을 것입니다. 혁신 없는 투쟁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또 당과 나라의 미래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과감한 혁신만이 국민의 신뢰와 지지로 이어지고 그것이 대여투쟁 동력을 강화하는 데도 가장 좋은 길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치 문화를 근본적으로 혁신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방안들을 찾아 나가겠습니다. 건강하고 참신한 그런 인재들이 당의 혁신과 변화를 주도해 나갈 수 있도록 당 내에서 더 많은 활동 공간도 꾸준히 늘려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중진의원 여러분께서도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시고 당의 혁신을 앞장서서 이끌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당대표께서 국회 정상화 말씀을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국회 정상화에 대한 진정성이 전혀 없습니다. 저나 원내 수석 부대표에게 어떠한 연락도 일요일 이후에 없습니다. 다만 언론을 통해서 명분 쌓기에만 급급하고 또 여론전에만 급급합니다. 다른 정당을 부추기거나 움직여서 자유한국당만 한마디로 따돌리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제1야당을 무시하는 이러한 행태와 자세를 가지고 그들이 오로지 이야기하는 것은 총선용 추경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정성을 갖고 우리 이 회담과 협상에 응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결국 민주당이 만들고자 하는 국회는 민생국회가 아니라 총선용 국회가 될 것이고, 민주당이 말하는 국회는 국민을 위한 국회가 아니라 청와대를 위한 국회인 것 같습니다. 1분기 경제성장률이 당초 마이너스 0.3%로 발표되었는데 그마저도 마이너스 0.4%로 하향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산업별 수치는 더욱더 충격적입니다. 우리 경제가 허약 체질로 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경상수지 적자가 7년 만에 마이너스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경제 효자 노릇하는 수출이 드디어 꺾였습니다. 이처럼 어두운 경제 소식들 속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나오는 대책이라는 것들이 국민의 시름을 더더욱 깊게 만듭니다.
탈원전은 지난 문재인 정권 2년 내내 모든 전문가로부터 산업계로부터 무수한 비판과 지적을 받아온 그런 정책입니다. 그렇지만 이 정부가 드디어 에너지 기본 계획으로 탈원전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 에너지 기본 계획안을 보면 노후 원전의 수명은 더 이상 연장하지 않고 신규 원전 건설도 추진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명백한 탈원전, 무원전의 공식화, 명문화입니다. 이번 청와대의 에너지 기본계획 심의는 사실상 에너지 포기 선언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국민과 산업의 전기를 끊는 것은 곧 우리 삶과 경제의 근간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어제 당정이 한국형 실업부조를 또 내놓았습니다. 이 방안 역시 우리 고용위기의 본질을 외면한 땜질식 처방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중위소득 50% 이하에 해당되는 구직자를 대상으로 최대 6개월간 50만 원씩 지원하겠다는 것인데, 일자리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국가가 나서서 도움을 주는 것 그 자체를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방식과 목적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좋은 일자리 구하도록 여건을 마련해주고 숙련도를 높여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본질적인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은 외면하고 하고 있습니다. 고용위기 근본 원인을 보십시오. 결국 일자리 자체가 지금 말라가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제공해야 하는 기업과 자영업이 결국 소득주도 성장, 반기업 정책 때문에 고용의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원인은 고치지 않고 일시적 현금 지원에 의한 일정 생활비 보조로만 그친다는 것은 결국 또 다른 소모적 현금 살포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지금 갖가지 퍼주기 정책이 남발하고 있습니다. 실패한 정책은 수정하지 않고 그 실패를 돈으로, 세금으로 덮겠다는 것이 이 정부의 기본 원칙이고 기본 방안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계속해서 돈을 퍼주는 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 끝까지 막아내서 정말 대한민국의 이 경제가 다시 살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제 김학의 사건 재수사가 최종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온 나라가 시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지난 3월 25일 검찰 과거사위 재수사 권고문을 보면 수사방해 개입, 사건 실체 왜곡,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 엄청난 권력형 비리라도 있는 것처럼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우리 당 곽상도 의원에 대해서도 전임 정권 민정수석을 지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치 김학의를 보호해준 것처럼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수사 결과가 분명히 말해줍니다. 정치 보복의 집념과 야당에 대한 적개심만으로는 결코 진실을 가릴 수 없고 또 없는 사실을 만들 수도 없습니다. 정권의 아킬레스건을 지적했다는 이유만으로 야당 의원의 재갈을 물리려고 한 공포정치의 실체입니다. 법치주의, 무죄추정 원칙이라는 헌법 가치를 파괴하고 야당 탄압에 국가 형사권을 사적으로 동원한 매우 중대한 권력 남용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무고한 이에게 누명을 뒤집어 씌운 그 대가 반드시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번 수사 과정에 나타난 권력의 어두운 거래와 결탁의 실체도 앞으로 반드시 규명해 나가겠습니다.